5,000원짜리 라볶이를 주문했다 2,000원만 추가하면 새로운 메뉴가 되어서 나오는 이곳. 대일이나 우리분식처럼 전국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어도 어느 정도 중년의 익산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이곳은 익산의 청솔분식. 이 집은 모든 메뉴가 5,000원에서 7,000원대로 가성비 좋고 일단 음식의 양이 많고 맛있다는 사실. 이 집의 대표 메뉴는 뭐니뭐니 해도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5,000원짜리 라볶이인데, 일단 나는 라볶이 2인분을 주문했는데 1인분만 주문하고 밥 비벼서 먹으라는 사장님의 말씀에 저 영상 찍어야 되는데 1인분 그릇보다 2인분 그릇이 좀 더 있어 보여서요 하면서 주문했지. 이 집 라볶이는 내가 처음 먹었을 때 꾸덕하고 색이 진한 소스가 보기에 엄청 짜고 자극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었는데 그다지 자극적이지도 않고 간도 딱 적당할 정도로 잘 맞춰져 있어서 몇십 년 동안 라볶이만 만들어 오신 사장님의 실력이 아마 먹어보면 다들 고개를 끄덕이게 될 거야. 내가 지금 마시고 있는 이 오뎅 국물은 국물만 퍼주는 아니 그마저도 안 주는 곳도 많은데 이 집은 오뎅 건더기까지 잘라 넣어주신다니까. 라볶이를 다 먹고 나면 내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2,000원 추가해서 밥 비벼주세요 하면 봐, 이렇게 새로운 메뉴가 되어서 나오는데 사실 라볶이도 맛있지만 나는 이 집 비빔밥 때문에 더 이 집에서 라볶이를 먹는단 말이지. 지금은 새로운 먹거리들이 많이 나와서 어쩌면 이 집이 조금씩 기억에서 묻혀져 갈지는 모르겠지만 왕년에 날리던 분식집 중에 한 집인 이곳, 아직도 맛은 건재하다.